둔산 일, 이, 삼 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신혜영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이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고령장애인 맞춤형 지원체계 구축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출생 및 기대수명 증가 등 여러 요인의 영향으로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장애인의 고령화 수준이 전체 인구 고령화보다 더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등록 장애인 비율은 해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이천십 년 삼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사십이 점 삼 퍼센트로 상승하였고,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체 등록 장애인 중 과반이 넘는 오십이 점 팔 퍼센트로 육십오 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전체 인구의 고령화율이 십칠 점 오 퍼센트보다 세 배 가까이 높은 수치입니다. 대전시도 예외 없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장애인 수치가 삼만 오천백육십일 명을 기록, 전체 등록 장애인 대비 약 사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이렇듯 고령 장애인은 점점 점차 더 많아지고 있는데, 현재의 복지정책은 장애인도 만 육십오 세가 되면 노인복지정책에 편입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이에 고령의 기준을 일률적으로 적용할 경우 고령 장애인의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장애인 중에서도 고령 일 인 가구 비율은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정부의 꾸준한 공적 이전 확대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가처분 소득 빈곤율은 여전히 비장애 가처분 소득 평-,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. 장애인의 고령화와 가구 유형 변화가 빈곤율을 증가시키고 있는 가운데 장애인의 경우 발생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비장애인보다 이른 시기에 조기 노화가 진행, 진행되며 기존 장애가 노환으로 인한 장애가 추가되어 신체적, 정신적 어려움이 가중되는 등 지속적인 의료 지원이 필요로 합니다. 이처럼 장애와 고령으로 온갖 위험에 처해진 고령 장애인이 증가하면서 정책과 제도가 확대돼야 할 시기지만 고령, 고령 장애인에 대한 이해 및 관심이 부족하고 특히 장애인과 노인을 각각 지원하는 이원 체계를 갖는 현행 복지 시스템에서는 고령 장애인이 제도적 간극의 희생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러한 상황에서 본 의원은 걸음마 단계인 우리나라 고령 장애인 복지 분야의 촘촘하고 두터운 성장을 위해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. 하나, 장애인들의 경우 십 년에서 많게는 이십 년까지 비장애인에 비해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만큼 고령 장애인에 대한 정의 및 고령 연령에 대한 합의를 통해 고령 장애인의 기준을 설정하라. 하나, 정부는 노인 정책과 장애인 정책이 중복되거나 누락, 충돌하는 경우 이들이 각종 복지제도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사회서비스의 공적 기능 강화 및 고령장애인 지원의 구체성 확보를 위한 고령장애인 정책을 수립하라. 하나, 대전시는 고령장애인의 장애 유형과 특성에 따른 문제 및 욕구 진단 등의 정확한 실태조사를 통해 지역 특성에 걸맞는 맞춤형 지원체계를 구축하라. 우리 서구는 지난 삼월 교육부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주관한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공모에 대전시 최초로 선정되어 장애인 평생학습 서비스 확대 및 삶의 만족도 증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고령 장애인이 새로운 인구 집단으로 형성된 만큼 맞춤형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고령 장애인의 복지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우리 서구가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로서 진일보할 수 있도록 본 건의에 대한 수기를 당부드립니다. 이상으로 고령장애인 맞춤형 지원체계 구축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